정수기 앞에 있는 게 너가 먹던 거야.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이거.
영상 찍고 있어.
아니 그냥 해 여기.
음. 안녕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십이월 구일 화요일이고요. 고등학교 입학 원서 내려고 갔는데 일 교시만 하고 왔어요. 그래서 일찍 집에 왔는데 저는 바로 집에 왔거든요. 근데 이제 저랑 친한 친구 두 명이서 거기 이제 아침밥을 친구 집에서 먹는다고 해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귀찮아서 안 갈라 했어요. 원래 집도 멀기도 하고 해가지고 좀 왔다 갔다 하기 너무 귀찮아서 안 간다 했어요. 근데 갑자기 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니 비지캠을 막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거기서 마음이 흔들렸어요. 하, 나도 같이 가서 보고 싶다. 네, 그래가지고 비지캠 보고 있길래 그냥 갈, 거기서 그냥 간다고 했어요. 그리고 같이 놀고 싶어서. 그리고 또 마라탕을 먹는데요. 근데 제가 마라탕을 냉동식품 비슷한 걸로 한 번 먹어보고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애들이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한번 도전을 좀 해보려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마라탕 입문기입니다. 과연, 과연 여러분 제가 마라탕에 입문을 하게 될지. 아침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곧 사람들이 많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친구가 좋아하는 게 요맘때랑 돼지바 사야겠다. 아, 돼지바 세 개 해야겠다. 우린 돼지니까. 짠! 친구들 것까지 사주는 찐반장. 대신 배달료 안, 배달료 안 낼 거임. 하하하. 뭘 안 하려면은 그에 맞는 거래를 해야 해요. 저는 배달료를 안 내겠다는 조건을 달고 아이스크림이라는 그런 거래를 합니다. 한정민, 찐반장이에요. 오케이. 우리 강아지예요.
아이스크림 갖고 왔어.
나 대신에 배달료 안 낼 거야.
어, 이건 안 돼. 배달료 같이 내야지, 이 사기꾼아. 맞아, 이 아이스크림 대신
<laughs> 우리 맨날 이런 식이었잖아.
너 집에
왜 저래?
영상 야, 화장실 물도 안
제 친구 증사인데 눈썹 한쪽만 있어요. 야, 근데 너가 한쪽만 그리고 찍은 거 아니야?
아니야, 생각을 해봐라. 야, 그 정도로 심각하게 안 그랬으면 애들이 말해줬겠지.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나와?
너무 심한. 블러 처리하다 지운 것 같아.
와, 진짜 심하다, 근데 이거.
이리 와, 이리 와. 그거 하다 빡쳐가지고 그냥 버렸어. 아니, 삼?
이거 뭐야?
그거 박지훈 응원봉.
아.
지금 그거 없어, 배터리.
헐, 아, 이거 해보고 싶어. 너 그럼 박진 영상 볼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봐?
뭔 소리야?
<laughs> 그러나?
<laughs> 너 설마 그러니?
어, 아니, 그러지 않아? 응원봉 있으면? 나는 응원봉이 없어서 모르겠어.
안 그러는데? 난 그냥 누워서 보지.
그럼 이게 왜 여기 있어?
이거 그냥 필통 써야 되는데 그 안에 이거 있길래 뺀 거야, 잠깐.
<laughs> 이게 왜 필터 안에 있어?
둘 데가 없어서.
<laughs>
둘 데가 없어서 잠깐 뺐지.
어, 메이의 일상. 티비로 직캠 보기. <laughs> 아미의 일상. 이, 이 직캠 너무 좋아. You got the best of me. 라라라라라라. 여러분, 아, 주문이 밀려가지고 열두 시 반에 시켰는데 지금 두 시 다 돼가는데 아직도 안 오고 배송지도 잘못해가지고. 왜? 왜? 주문 밀렸고 플러스 주소도 잘못 적어가지고.
여러분, 이거 노래 좋아요.
네, 그렇다고 하네요.
이거 들으세요? 다들 이거 들으세요?
관심 없어요.
여러분, 어쩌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출발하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귀엽다.
헐. 냄새는 일단 차단되어 있어서 안 나.
우리 오빠 이 냄새 맡고 진짜 왜 먹냐고 막 그랬다.
그 정도야?
얘 근데 땅콩 맛 좀 나.
그러니까 땅콩 냄새가 나는데?
땅콩 빼달라고 할 수도 있어, 원래.
아씨.
아, 이거 냄새 뭐야 이거?
한번 먹어볼게. 이거 뭘 먹, 국물을 먹는 건 아니라고?
국물 먹어도 상관없는데 보통, 음, 보통 이게 건져 먹어.
청경채, 청경채 맛있어. 시원하다, 물. 아까 먹던 컵으로 마셔.
응, 저기 있어.
I don't wanna hate you.
저 정수기 앞에 있는 게 너가 먹던 거야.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이거.
아, 한동안 영상 찍고 있어.
아니 그냥 해. 여기.
음.
야, 이거 맛있어.
맞아, 나 이거 처음 먹고 나서 아, 이거 좀 안 먹을 것 같은데 다시는? 이랬는데 그 다음부터 중독됐어.
여기 괜찮지? 맛있지?
뭔가 뭔가 다음에 안 먹을 것 같은데?
내가 그 느낌이었다니까?
그게 분모자.
음,
나 그거 진짜 싫어.
그렇게까지 싫을 정도는 아닌데?
다시 먹으니까 괜찮은데?
원래 난 싫어, 그거.
저번엔 진짜 싫었는데.
이걸 맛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마라 맛.
근데 너 빼고 안 먹은 사람 많이 없을 듯.
그런가? 근데 생각한 것보다 뭔가 국물이 좀 진하다 해야 되나? 뭔가 담백해.
먹을만 하지.
응.
맛있어.
만두부. 이거 진짜 뭔 맛인지 궁금했어.
음, 아무 맛 안 나네.
속이 너무 크다. 이거 너무 아까워. 한 번에 먹기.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
맛있어.
얘 어제부터 나한테 인스타로 먹고 싶다 했는데 귀찮아서 이거 씹었어.
응.
그런 거 같아. 터널인데 안 봐.
연락을 진짜 잘 씹어. 우리 거 안 볼 동안 다른 친구들이랑 연락하는 거 아니야? 맞네, 맞네.
우리 거 볼 때
달기잖아.
이거 뭐야?
그거 맛있어. 특별하게 뭔 맛 안 나.
이거 뭔가 먹기 싫게 생겼지.
응. 너는 이게 왜 맛있어?
맛있는데?
이도 맛있다며.
처음엔 맛있었는데 아닌 것 같아.
야, 나도 그랬어. 나 처음에 먹을 때 애들한테 어, 생각보다 괜찮네 이러고 막 먹다가
근데 넌 많이 먹긴 했어, 처음에 먹을 때.
아, 뭐야.
미안해, 처음에 니 많이 먹었거든?
<laughs> 어쨌든 먹다가 얘 별로라고 했어.
다 먹고 별로라 했어.
어, 아니거든?
그냥 좀 뭔가 느끼하고 속이 니글니글해. 여기는 뭔가 먹으면은 목구멍에다가 버터를 칠한 느낌? 기름들이 이렇게 좀 그런 느낌. 너무 싫어. 여러분, 저는 마라탕을 먹었습니다. 오늘의 마라탕 한 줄 평가. 느끼하다. 목구멍에 버터를 칠해놓은 것 같다.
아, 여기 지점이 좀 그런 거라니까, 동민아.
만약 저게 사실이라면은 다음 마라탕 도전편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입문편이었으니까 입문편이었으니까 다음은 도전편.
아, 왜 저래?
그러면 다음에도 올게요. 안녕. 얘네는 진짜 잘 먹었어.
아, 빨리 찍어! 왜, 이거 왜 찍는
됐어.